우리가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물론 뭐 즉흥적인 반응을 해서 피하거나 뭐 이런 것은 생각을 안 하겠죠. 순간 반응하는 것. 그러나 그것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행동으로 옮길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냥 행동으로 옮기는 건 또 귀찮죠. 아, 이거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합니다. 근데 그것을 해야겠다라고 결심하면 그 해야 될 그 목적을 위해서 생각을 가볍게 해야 될까요? 아니죠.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것을 당연히 해야 된다, 마땅히 해야 된다, 이건 또 잘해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계속해야 행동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는 것은 또 달라요. 염려하고 걱정만 한다고 해서 행동으로 옮기진 않습니다. 내가 이것을 분명히 해야겠다라고 하는 이 결단을 하고 하나하나 움직여야 그것을 완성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삶을 산다는 건 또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거죠. 근데 단순히 염려하고 걱정한다고 해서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걱정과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이죠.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염려가 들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이죠. 또 진짜 믿음의 삶은 하나님을 깊이 계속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주신 은혜, 구원의 감격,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는 그 모든 순간들을 깊이 묵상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깊이 생각하는 건 결국 행동으로 옮기게 되는 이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 아버지가 온 세상 만물의 창조주이심을 드러내고, 그리고 그 창조주이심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일 절 말씀인데요. 함께 다시 볼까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부르심을 받은 우리 거룩한 형제들이 마땅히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해야 될 것은 예수님을 어떻게 하라는 것이죠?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면 하면 할수록 누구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에 대해서 당연히 알게 되죠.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니까 우리의 신앙의 모든 삶에서 또 일반적인 신앙의 우리 일반적인 삶의 영역에서 예수님을 아니까 예수님을 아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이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것이 당연한 삶의 방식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제사장은 과연 어떤 분입니까? 어떤 역할을 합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모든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가는 사람이 바로 대제사장입니다. 바로 그 역할을 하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의 일어나고 있는 우리의 어떤 그런 죄와 또 우리의 연약한 모습, 그것을 가지고 우리 주님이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누구한테 맡길 수 있을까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히브리서는 이, 이 대상, 읽게 하려고 하는 대상이, 대상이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유대인들 중에 가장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한 명이 누굴까요? 바로 모세죠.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었던 정말 위대한 지도자입니다. 근데 이 지도자가, 이 모세가 기록한 것이 모세 오경입니다. 그 모세 오경을 생명처럼 여겼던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이 개종해서 이제 그리스도인 이 교회 공동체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놓치지 못하는 것이 있었어요. 바로 율법이었어요. 그 율법주의를 놓치지 못했던 이 유대인들이 이 히브리서를 읽으면서 그 역할을 감당하신 예수님, 그 모습을 생각하라는 것이었어요. 이런 유대인들에게 모세보다 그리스도가 뛰어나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죠. 우리 삼 절과 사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모세의 권위가 아무리 뛰어나도 창조주 권위보다 뛰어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집 지은 이가 집보다 더 존귀하고 권위가 있음을 당연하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아직까지 모세의 권위를 최고의 권위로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모세는 종으로 헌신했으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 절과 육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도 그의 집이라. 지금 이 이야기가 왜 중요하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자꾸 묵상하지 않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니까 자꾸 자신의 배경이었던 유대주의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계속해서 예수님을 묵상하면 하면 할수록 이 집을 지으신 주인이 하나님이신데 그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묵상하는 건 우리 신앙 가운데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야 그 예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의 집을 지었는데 예수님을 믿으면 그의 집도 나의 집이 된다는 겁니다. 모세는 그냥 종일 뿐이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으면 그 모든 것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유대인들이 평소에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묵상해야 얻을 수 있는 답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또한 평상시의 삶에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뿐만 아니라 모든 삶의 영역에서 누구를 깊이 생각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생각하면 예수님이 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오해하거나 또 염려하는 것들이 변해서 누구의 아들로서 우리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염려와 걱정 속에 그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어떤 그런 주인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일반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세보다 그리스도가 뛰어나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보다 우선순위에 놓게 되는 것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즉 예수님보다 우리의 삶에서 자꾸 우선순위가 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 우선순위들이 바뀌는 겁니다. 당연히 주님이실 것이고 그 우선순위 되는 걱정과 염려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것보다 주님을 믿는 그 모든 것들이 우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물질을 우선순위 둘 때가 있습니다. 자녀를 우선순위 될 때가 있고 또 삶의 모든 고민들을 우선순위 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 그것은 어리석은 고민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신 주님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 모든 것을 허락하신 주님을 더욱더 생각하고 묵상할 때 우리의 모든 우선순위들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십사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확신한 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끝까지 견고하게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예수님을 견고하게 붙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뭘 붙잡고 있습니까? 나의 생각을 붙잡고 있고, 나의 우선순위를 붙잡고 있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먼저 붙잡게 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 새벽 예배 나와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견고히 붙잡고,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이죠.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있으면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될 것입니다. 여기 우린 참 중요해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어떤 일이 있을 때 모두 주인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방관자가 되고 구경꾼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일의 주인이다라고 어떤 그런 믿음의 고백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야 이 일이 즐겁고 감사해요. 근데 그냥 아 요거는 내 일이 아니고 그냥 뭐 이것은 나와 상관없는 일이고, 여러분 그러면요 교회에 점점 뭐가 쌓이냐면 내 것이 아니니까 자꾸 구경꾼이 돼요. 구경꾼이 되면 어떤 생각하는지 아세요? 비난을 하죠. 판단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티비 프로를 종종 보다 보면 방관하는 거예요. 보는 거는 방관합니다. 그러면 이것은 잘 만들었다, 이것은 못 만들었다, 그렇게 돼요. 근데 만약에 그것을 제작하는 사람으로 참여했다 보세요. 아무리 분명히 이것이 불안하고 염려가 돼도 어떨까요? 그것을 끝까지 견뎌내고 완주하게 되어 있어요. 왜요? 내가 헌신하고 있으니까, 내가 수고하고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주님을 깊이 생각하는 자는 그것을 견고하게 붙잡는 참여자가 되어야 돼요. 그러니 특별히 우리 새벽에 나와 있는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는 더욱더 우리 교회에 하나님 앞에 세움받은 주인입니다. 그리고 참여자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를 붙잡은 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결과인 것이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우선순위가 어디 있는지 돌아보며 주님의 뜻대로 쓰임받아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도 견고하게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주님의 은혜요, 주님의 말씀이요, 주님의 모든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우선순위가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염려와 걱정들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서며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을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